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음, 요즘 유행하는 포석 유형, 유형 중 미니 중국식 포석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중국식 포석은 어떤 포석을 얘기하냐면요. 이런 경우 이제 기구치는 포석이 예전에 많이 둬졌는데 요렇게 이제 걸치는 수를 많이 둡니다. 이렇게 받을 때, 아, 이때 이제 이렇게 예, 변으로 벌리는, 이게 이제 미니 중국식 포석입니다. 어, 중국식 포석도 그렇고 미니 중국식 포석도 그렇고, 아, 이 수들의 의미는 상대방이 소목으로 걸치는 거를 어렵게 만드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역시 이쪽으로 이렇게 걸치면 안 됩니다. 예, 걸치면 안 됩니다. 흑은 여기 당연히 이렇게 마늘모 붙이게 됩니다. 받을 때 날일자로 받게 되면 백이 벌릴 곳이 없습니다. 아, 이게 이 돌이 지금 공격적 위치에 놓여 있기 때문에 벌릴 곳이 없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그래서 어, 걸치면 안 된다. 자, 그렇다면 높게 걸치는 건 어떻게 되느냐? 예? 높게 걸치면 이때는 날일자로 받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예, 날일자로 받는 것이 가장 무난하고 좋습니다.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붙이고 뻗고 내려섭니다. 요렇게 둘 때, 예, 여기 또 한 칸 뛰면 어떻습니까? 역시 지금, 예, 우변이 좋아지고 또 뭔가 이게 도망가다 보면, 예? 어, 하변도, 예, 들여서 하변도 또 모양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백이 굉장히 고전을 면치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니 중국식 포석도, 어, 백으로 하여금 소목에 걸쳐 들어오는 거를 어렵게 만드는 의미가 있다. 예, 소목에 걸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니 중국식 포석을 펼치면 백으로선, 음, 우변을 갈라쳐서 천천히 두는 것이 가장 무난한, 음, 정석 선택이 되겠습니다. 아, 포석 선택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두면 이제 뭐 이렇게 두 칸을 벌려서, 예, 천천히 두는 겁니다. 이렇게 길을 붙이면, 어, 다음에 뭐, 예, 천천히 상변쪽을 둔다든가 해서 천천히 두는 것이 가장 무난한, 예, 포석 진행이 되겠습니다. 음. 아무튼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걸치는 것도 별로 좋은 수는 아닙니다. 걸치면은 협공을 해가지고요. 예, 어, 이게 두 칸 높은 협공이든 협공을 해서 상대방이, 예, 쳐들어가면 삼, 삼에 쳐들어오면 살려주고, 예, 우변 쪽으로 이렇게 예, 지켜버리면 흑 모양이 상당히 커지면서 뭔가 견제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모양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미니 중국식 포석을 펼치면, 상대방이 미니 중국식 포석을 펼치면 우변 쪽에 예, 갈라쳐서 두는 것이 가장 무난한 대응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이런 미니 중국식 포석을 미연에 방지를 하려면 이렇게 걸쳐왔을 때 협공을 하면 됩니다. 예, 협공을 해버리면 상대방의 미니 중국식 포석을 미연에 예, 방지하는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미니 중국식 포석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예, 갈라쳐서 받는 거, 미니 중국식 포석을 이쪽에 이렇게 두질 않고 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이때도 역시 예, 우변에 갈라쳐서 천천히 예, 둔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